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김보경 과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이렇게 테라스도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나와봤습니다. 한개동 10층 건물로 총 32세대 거주하는 타입이고요. 지상 1, 2층에 자주식 100% 주차 또 가능한 현장입니다. 바로 앞에 도보 5분 거리에 또 초등학교도 있고 또 앞에 대규모로 재개발 단지가 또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인프라 수혜도 톡톡히 받을 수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내부 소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전실부터 소개 도와드릴게요. 전실 소재는 이렇게 유리 타일로 되어 있고요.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띄움 시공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넣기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신발장도 세 칸으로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가운데 거울도 있어서 나가실 때 옷 단정하게 입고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도 들어가 있어서 나가실 때 한 번에 소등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3연중 슬라이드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인데요. 거실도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매립등으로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 실링팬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창문 보시면 굉장히 개방감이 좋게 앞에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채광이 되게 좋은 집일 것 같고 폭이 3.8m 정도 나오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시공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벽지도 보시면 실크 벽지로 또 되어 있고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회색으로 패턴이 들어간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도 넉넉하게 나와 있고 앞에도 넓어서 활용하시기 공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베란다로 나와 봤는데요. 베란다 사이즈도 좋게 나와 있습니다. 뒤쪽에 수전도 있어서 타워형 세탁기 놓을 정도로 자리 충분하고요. 이쪽에도 공간 많아서 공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잠깐 비춰주시면은 살짝 테라스처럼 앞에가 좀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에서도 공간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화단 같은 거 갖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하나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쪽 이렇게 비춰주시면은 주방 앞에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4인용 식탁 놓고서 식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환기창도 있어서 맞바람 구조예요. 저쪽 아까 처음에 보신 베란다랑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대형 사각으로 싱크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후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도 많아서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밥솥 자리도 나와 있고 콘센트도 있어서 소형 가전제품들 놓고 사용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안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에 왔는데요. 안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시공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기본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창문도 되게 큰 창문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 막힘도 없어가지고 아침 되면 해가 잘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네, 3.3m, 3.4m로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저기 킹 사이즈 침대 놓고도 이쪽에 화장대 같은 거 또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장 같은 거 짜셔서 놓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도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 약간 회색으로 실크벽지로 되어 있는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 안방인 것 같네요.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납장도 넉넉하게 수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가볍게 샤워하거나 세수 정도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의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 이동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2.4, 2.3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이쪽에 침대 놓고 이쪽에 책상도 이렇게 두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고요. 창문도 있어서 환기도 잘 되는 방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에 와 있는데요. 살짝 아쉬운 점은 이쪽에 좀 굴곡이 좀 젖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쪽 넓이가 굉장히 좀 넓어서 한 3.4m 정도 되는데요. 그래도 사이즈 넉넉하니까 뭐 아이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도 창문이 들어가 있어서 환기도 잘 되는 세 번째 방입니다. 자, 그러면 공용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샤워부스도 샤워 파티션 좀 나눠져 있어서 물튀김도 방지되어 있고 수납장도 크게 짜여져 있어서 수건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처음 보셨던 테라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테라스 나와봤는데요. 이쪽 보시면 나무들이 많아서 되게 숲 같은 느낌이 드는 테라스입니다. 창문에서 보셔도 이런 나무들이 보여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넓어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뭐 바베큐를 즐기셔도 되고 이쪽에서 날 좋은 날 이불 빨래 같은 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아이들 물놀이도 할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경기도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보셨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문의가 있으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